안녕하세요. 무릇입니다. 오늘은 라 연습을 하겠습니다. 라 배웠거든요. 지난주에 배웠고 지금 라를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가셨는데 혼자 이제 <laughs> 연습을 해봐야 돼서 지금 연습하려고 해요. 배심이 없어서 그런지 소리가 잘 안 나요. 아침 먹었는데 정말 콩나물도 몰랐는데 이 정도 부는 거 보면 아마 계속 연습하면 들을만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네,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시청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연습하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역시 오늘도 나를 위한 시간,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